자, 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 빵구쟁이 뽕뽕뽕 뽕뽕뽕 뿅뿅 여러분, 반갑습니다. 쌈돌이TV입니다. 오늘은 우리 요 리차드 1세 요거 이제 특성에 대해서 한번 실험을 해볼 거예요. 안 그래도 딱 요 빌린 아이디 있죠? 요 꽃보다 김씨에게 빌린 아이디, 요 아이디의 사령관을 딱 보니까 요 리차드가 각성에다가 레벨이 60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이 특성 좀 많이 찍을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특성 실험을 해볼 겁니다. 뭔 말인지 알죠? 자, 일단 특성을 무조건 그냥 초기화하고 시작합니다. 이거 초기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방어 쪽으로 쭉 찍어보고 보병 쪽으로 쭉 찍어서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두 개 섞어가지고 쌈돌이가 원하는 대로 찍어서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은 방어 쪽으로, 과연 방어 쪽 특성이 좋을지 공격 쪽 특성이 좋을지 보자고요. 일단 요거는 안 찍을게요. 주는 피해 감소 요런거 줄어드는 거 상당히 기분 나빠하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보통 리차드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특성이 현상유지, 귀갑진영, 약초준비 요거 세 가지예요. 그러니까 현상유지 쪽으로 가볼게요. 현상유지 찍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다만. 깔끔하게 찍는구만. 그리고 분노 추가 획득하는 거 요거 찍어주면 당연히 아주 클래스 있고, 기병 유닛에게 주는 피해 증가 3% 이것도 좋을 것 같아. 지금 실험에서는 행군 속도 필요 없으니까 굳이 안 찍고 이렇게 아주 그냥 클래스 있게 딱 찍었죠. 이쁘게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실험지는 어디냐? 원정 캠페인 들어가서 70스테이지 여기서 한번 해볼까? 1대1이지. 여기 율리우스랑 1대1 뜨는 곳이네. 1대1 뜨자 그래. 리차드랑 칼을 쓰겠습니다. 5531 칼을에다가, 야, 이 형 언제 이거 뽑았다냐. 5tier 상당히 기분 나쁘구만. 이렇게 한번 붙어볼게요. 한번 해보자. 70만이나 있네. 이거 못 이기잖아. 아, 버프 좀 쓰고 올 걸 그랬나? 상대를 잘못 고른 크라스. 딜이 내 쪽이 훨씬 좋네. 이거 이길 각이 살짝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우리의 리차드가 딜이 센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5분 동안 과연 잡을 수 있을까? 아, 이건 살짝 띄우겠습니다. 이거는 한 1분 한번 30초 남았을 때 요렇게까지 스킵할게요. 아니야, 실험지를 바꿔야겠어. 실험지 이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이거 아니야. 자, 여러분, 쌈돌이 이제 유튜브 인생 최대의 위기였습니다. 이 이제 리차드로 실험하려니까 리차드가 죽지도 않고 죽이지도 않아요. 그래가지고 뭐 비교해볼 수가 없었어. 그렇게 오지게 오지게 고심한 결과 이렇게 하면은 71스테이지에서 이런 식으로 딱 들어가면은 그래도 좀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다 71스테이지에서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요래 잘 죽지도 않고 죽이지도 않아요. 그냥 오직 계속 싸웁니다. 5분 동안 싸웁니다. 5분 동안. 그래도 시작을 하면은 끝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싸워봅니다. 너 왜 안 오니? 아, 진짜 골치 아프다.
이게 약간 요렇게 해야겠어요. 요렇게 가가지고 요쯤에 다 와서 얘들 3명 나한테 붙으면은 클레오파트라를 공격하겠습니다. 세상 살기 힘들죠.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딨겠어. 요렇게 다 똑같이 요렇게 싸울게요. 요래야 이제 5명 다 때리지. 이거는 싸움이 길기 때문에 거의 배속을 89배속 정도라 해가지고 배속을 하세요. 뭔 말인지 알죠? 결국 지는 느낌이긴 하죠. 그럼 졌을 때 이제 상대 병력은 얼마나 남았는지, 그리고 시간은 얼마나 남겨놓고 이제 다 죽었는지 그런 걸 이제 비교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간에 따라서 탱킹은 어떤 특성이 더 좋고, 이렇게 이제 애들 남은 거 보면은 어떤 특성이 공격은 더 좋은지 그런 거 이제 비교가 가능하겠죠. 아주 클래스 있는 Ssam돌이의 선택. 자, 여러분 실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게 방금 이제 전투가 끝날 때 그 화면인데, 결국 이제 어떻게 됐느냐, 방어 쪽에다가 특성을 오지게 찍었을 때 결국 이제 버티기에 성공했습니다. 요 남은 시간 5분 동안. 근데 이제 상대 병력은 요 뒷다리 백다리는 다 뗐습니다. 백다리는 다 떼고 이제 더했고, 결국 상대 33만 3천명이 남았고 나님께서는 2,000명이 남았다. 약 2,000명. 그리고 시간은 이제 다 버텼으니까 시간은 제로 이렇게 됐고, 결국 뭐 잘 버티죠. 진짜 5대1 다구리를 아주 그냥 잘 버텼습니다. 이러고 나서 이제 보병 특화로 가면은 어떻게 될지 또 한번 같이 봐야겠죠. 자, 보병 특화를 가려면은 당연히 이제 특성을 또 초기화하고, 그 다음에 보병을 오지게 특화시킵니다. 내가 봤을 때 보병 특화는 방어 특화보다 못 버텨요. 일단 딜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 보병 특화 쪽에 보면은 요렇게 행군 속도 관련된 요런 특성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보병에 부족한 이제 행군 속도를 조금 보완해주는 느낌인데, 사실 요게 이제 맞짱에서는 사실 크게 딱히 필요 없는 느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괜찮을지 모르겠네. 근데 이제 보병 특화를 하고 나서 여기 귀갑이나 내 봤을 때 약초나 둘 중에 하나밖에 못 찍을 것 같거든요. 봐, 요거를 안 찍었어도 3개가 더 있었어도 기갑이나 약초 둘 중에 하나밖에 못 찍죠. 그러니까 뭐다, 요것도 봐야겠다. 보병 특화에 기갑을 찍는 게 나은지 보병 특화에 약초를 찍는 게 나은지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결국 실험을 3번을 더 해야 되는구만.
좋다. 이번엔 보병 특화로 가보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가다가 3명이 나한테 달라붙으면 바로 클레오한테 공격하러 가는 그런 센스. 지금 이번에는 좀 건너뛸게요. 이거 전투를 너무 오래 해가지고 골치 아픕니다. 조금 건너뛰어 보겠습니다. 자, 보병 특화 아주 개떡 같은 느낌이죠. 지금 시간이 2분 25초나 남았는데 지금 벌써 다 죽어갑니다. 우리 리차드 아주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고 딜이 더 세냐? 그것도 아닙니다. 당연히 2분 정도를 더 못 때리고 있는데 당연히 딜을 더 많이 넣을 순 없겠죠. 그래도 클레오파트라 정도는 잡겠네. 똑같이 조조 때리는구만. 아주 잘하고 있구만. 자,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보병 특화로 가면은 버티기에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대 병력은 45만이나 남았어요. 그리고 나님은 이렇게 사망하셔가지고 XX하고 도망가고 있고, 시간은 이제 1분 20초나 남았죠. 결국에 이제 보병 특화로 했을 때 방어 특화보다 훨씬 못 버팁니다. 근데 이제 보병 특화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특성 쪽에 보면 행군 관련 이런 특성들이 많아요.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이제 만약에 싸우다가 상대방이 빼거나 이럴 때 쫓아가서 잡기 조금 좋고, 아니면 이제 뭐 누가 쫓아온다 그럴 때 이제 조금이라도 더 도망가기 좋은 그런 특성이라고 보면 돼요. 보병이 이제 속도가 너무 느려서 답답해. 그러면은 이제 이쪽으로 조금 찍어주는 거고, 만약에 방어 특화에다가 이쪽으로 찍어주는 거고, 만약에 나는 그런 거 아니다, 이거 리차드는 무조건 몸빵으로 써야지 뭐 달리기랑 뭔 상관이냐, 언제나 최전방에서 여러 부대한테 다구리 맞으면서 내 기마병이 오는 시간을 벌고 내 기마병이 뒤치게 하는 그런 시간을 벌기 위한 용도로 쓸 거다 하면은 방어 특화에다가 요렇게 이쪽으로 찍어주는 게 좋아요. 애중간하게 이제 내가 봤을 때는 행군속도 찍어줘봤자 어차피 기마병보다 느려요. 어차피 미나보다 느려. 미나 못 쫓아가요 어차피 이거 찍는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냥 방어 특화에다가 요렇게 현상유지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실험을 더 하나 많아야 약초랑 그 다음에 기갑 찍고 필살의 애가를 빼고 찍어보자. 자, 특성 이렇게 필살의 애가 빼고 다 찍었습니다. 행군 속도 쪽은 일부러 안 챙겼어요. 어차피 나는 행군 속도 보병한테 그렇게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어차피 안 찍었고, 최대한 이제 방어력이나 공격력, 생명력 이런 것들 챙겨줬습니다. 최대한 탱킹을 잘하기 위해서. 필살의 애가는 잔여병력이 30% 미만일 때만 발생되는 거라 가지고 초반에는 안 좋은데 이제 후반에 이제 다 죽어갈 때 이렇게 빛을 발하는 친구죠. 그리고 이제 실험을 해보면은 필살의 애가 그 효율에 대해서 이제 정확하게 나오겠죠. 효율이 좋았던 건지 나빴던 건지. 과연 필살의 애가 찍고 안 찍고의 차이는 있을까 없을까? 빨리 지금 고민하세요. 빨리 지금 생각해놔요. 있다 없다. 내가 맞는지 틀렸는지 여러분들이 판단은 내가 한다.
자, 요것도 싸움은 스킵할게요. 일단 확실한 거는 보병 특성보다 낫죠? 지금 잘 싸우고 있습니다. 보병 특성보다는 일단 나은 거는 확실해요. 근데 이제 방어 특화 쪽이랑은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사실 아직까지 30% 미만으로 아직 안 떨어져서 그런가 이제 40% 정도 남은 느낌이죠. 일단은 계속 이제 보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지금 체력 한 6만 뭐 5만 요렇게 남았을 때 아까 그 마지막 스킬 찍었을 때는 좀 잘 버티는 느낌이었어요. 그때도 거의 여기까지는 비슷했던 것 같은데 요 이후에 이제 진짜 딸피 남았을 때 이제 잘 버텼는데 요거는 조금 아슬아슬한 느낌이 있긴 합니다. 아마 저거 40초 다 못 버틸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땐. 바로 버텨버리는 클래스네. 이런 젠장. 자, 이게 방금 전에 마지막 장면이거든요. 결론적으로 방어 특화인데 필살의 애가 안 찍어도 똑같이 버텼습니다. 그리고 상대 병력도 33만 3천 똑같이 남았고 내 병력 2천 똑같이 남았어요. 결국 필살의 애가 찍나 안 찍나 별 차이 없습니다. 뭐 거기서 거기에요. 그냥 방어 특화가 일단 보병 특화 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훨씬 버티는 데는 강하다. 대신 보병 특화는 부족한 행군, 보안 요렇게 보면 됩니다. 방어에는 역시 그냥 방어 특화입니다. 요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보병 특화랑 방어 특화 뭐가 좀 더 나은지 리차드 가지고 비교해봤는데 역시나 내 예상대로 했어. 나는 리차드 당연히 방어 특화 쪽으로 찍어놨습니다. 나는 맞짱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쫓아다니고 도망다니고 이런 거 안합니다. 나는 도망가는 사람은 그냥 가라 하고 봐주고, 나는 뭐 내가 죽을 것 같아도 그냥 끝까지 싸우는 그런 사람이니까 방어 특화 쪽으로 가는 거지. 자, 여러분들도 이거 특성 보면서 나는 이제 어느 쪽이 더 좋다 이런 거 보면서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이성계의 영웅사령관 누가 가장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성계 특성에 대해서는 실험해봤는데 이성계 부장수 요 구스노키, 헤르만 요런거 이제 Ssam돌이가 각성이 아니라 가지고 비교 실험을 못했어요. 그리고 손무랑 이제 이성계가 참 좋다는 사람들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썼었거든요. 근데 이제 과연 진짜로 손무가 제일 좋은 것일까, 아니면은 궁병 특성을 가진 헤르만, 구스노키, 마사식이랑 쓰는 게 좋을 것인가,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그럼 뭐다 빠잉! 끝!